맞아.
오늘 어딜 가시나요?
비가 와. 지금은 시장을 가고 있는데 우리 과순이 해솔이를 데리러 가고 있어요.
네. 아,
우리 과순이 해솔이랑 저랑 멀지 않은 곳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트럭을 타고 이제 해솔이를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와요. 아, 저기 기다리고 있네요.
아, 뭐야, 찍고 있었어? 야, 이거 보고 후회하라 그래.
아,
죽었어, 진짜. 가만 안 둘 거야.
우리는 시장을 다 왔습니다. 우리는 여기다가 주차를 해요. 우리의 전용 자리.
유후. 와우. 아, 너무 좋아요.
짠! 구십 개?
어.
먹어보고 싶은데?
안 먹어봐도 돼. 당도가
아니, 나는 당도보다 식감도 중요하단 말이야.
식감도 걱정만 난 거짓말 안 하잖아, 원래.
그럼 그냥 하나 먹어볼래.
쪼개 보던지 안 해, 너.
그래.
어, 싸게 보자. 어, 이게 칼이. 오, 느낌이.
손 조심.
나도 좀 잘라줄게.
맛이 어때요?
음.
누, 누나 먹어요.
확 안 오나 보다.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아, 뭐, 뭐, 뭔가 약, 뭔가 약간 부족한 느낌. 그래서 지금, 어, 당도도 좀 모르겠고, 식감이 내가 원하는 식감이야.
당도가 부족한가요? 음, 식감.
식감하고 이 정도면 괜찮은 건데.
자, 그렇죠. 이럴 때는 눈치껏 빨리.
아니요.
수박이. 수박이.
수박이 진짜 어려워요.
식감은 좋네.
하, 배부르.
아, 진짜 먹기 싫어.
배부르.
아, 진짜.
응. 그냥 뭔가 상하고.
음.
드디어 찾았나요?
응.
음.
잘했어. 맛있어.
음.
그냥 우리 거야. 가야 돼.
이게 우리 거예요.
그냥 한 바구니로 가져갈 거야?
그것도 괜찮은 생각이야.
지금은 어떤 상황입니까?
어, 지금 컨티로 가져갈 때 가격과 박스치기로 가져갈 때 가격을 흥정 중이에요.
음.
이 흥정이 되게 중요해요. 저희가 사실 지금 수박을 무배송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저희가 거의 서비스 개념으로 거의 수박을 판매하고 있어요. 수박은 일단 원가 자체도 지금 하우스 수박이기 때문에 비싸고요. 그리고 저희가 따로 택배 포장 박스로 또 따로 사입하고 안에 내부적인 또 포장재가 또 따로 드-, 들어가고 무배송하면 사실 저희가 남는 게 없지만 그래도 저희 과수님들을 위해서 저희는 그걸 하고 있답니다. <laughs>
이건 뭘 먹어보는 거예요?
카라야.
어, 이거는 카라향이에요.
카라향.
보면은 일반 귤보다는 더 표면이 좀 울퉁불퉁해요. 더 표면이 조금 더 울퉁불퉁하죠. 이렇게. 요게 카라향이라는 거예요.
어떤가요?
너무 셔요. 근데 산기가 있는 거는 과일 수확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원래는 과일을 수입할 때는 산기 있는 거 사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지 후숙될수록 조금 더 달아지고 과일이 진정한 맛이 나오거든요.
네, 여기 숨어서 뭐예요?
카라향 먹어봐요.
오, <laughs>
오, 와, 얘다. 이 느낌이 있어요.
맛있어.
과즙이 자르자마자 아주 줄줄. 사장님 몰래 먹는 거예요. 빨리 바쁠 때 잽싸게 뒤에 가서 이제 먹으면 돼. 음! 음. 얘예요. 얘는 보면은 벌써 과즙부터 흐르고
전용 망고.
따라라.
이게 무슨 망고죠?
무지개 망고라고 해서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상품인데 이렇게 후숙될수록 그라데이션 빨간색이 돌면서 이제 껌을 슈가 스팟 이런 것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일단 구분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일반적으로 태국 망고 드시는 거는 이제 남동마이라는 품종이고 지금 소개해드린 무지개 망고는 마하차녹이라는 품종이에요. 근데 차이점은 아까 앞에 뽀스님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게 노랗고 그라데이션이 가 있는 게 이제 무지개 망고 마하차녹이에요. 향이 달라요. 태국, 네,
지금 냄새 나요.
응, 향이 달라.
남동마이랑 향이 차이가 많이 나요. 육안상의 차이도 있지만 일단 향기로만으로도 차이를 낼 수 있는 게 바로 특징이에요.
완전 다르죠? 색깔부터가 확실히 다르고 모양새도 한번 기억을 해주세요. 이런 거.
삼십 대 좋았던 거. 그렇게 좋아서 나가더라고요.
우리 지금
그것도 맛있어, 그것도 먹어도
요 참외, 색깔 좋은 요 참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고 사야 돼, 이것도 참외.
과일 장사 하면 괜찮아.
사장님들이 우리 과일 장사하지 말래요.
과일 박스 같은 거. 아, 젊은 아가씨들이니까, 젊은 아가씨들이니까 그런 거지. 과일 장사 할 때는, 과일 장사 하기는
맛있네?
맛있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 둘 중에 하나 가져가면 된다고.
이거 맛있네.
이 거친 세계란 말이야. 거친 세계. 옛날엔 진짜 거칠었어.
어?
옛날엔 거칠었다고, 여기가.
여기가?
어, 거친 세계.
어.
그러니까 막장 인생들. 막장 인생.
사장님 근데 거짓말이 아니라 우리도 사장님들이 물건 안 준다고 진짜 막 꺼지라고 막 그랬던 사장님들도 있어.
어. 어.
근데 지금은 우리가
그러니까, 어? 좀 좋은 데 가서 일하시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지.
아니 나 좋은데 여기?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하면 좋 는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알았어. 사장님, 우리 힘내라고 우리 화이팅 하자.
어.
화이팅 해보자!
뭐 하지? 뭐, 어디 유튜브
<laughs> 빨리,
맨날
옮기는 거야?
빨리, 빨리. 사장님.
빨리빨리 여기 가봐.
화이팅, 화이팅!
하나, 하나, 둘, 셋.
아니, 응, 화이팅!
비가 안 와. 너무 행복해.
어.
하차할 때 비 안 맞고 해도 돼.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오늘 과일 구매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네!
네! 만족합니다.
만족합니다.
일단 수박 너무 만족스럽고요. 참외는 더더욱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나는 카라향.
음.
카라향 제일 만족스러워.
아, 과즙이 철철.
그냥 그게
어, 직접 내가 맛보기 전까지는 믿지 말자. 이렇게 과일 일을 하면서, 특히 사입 일을 하면서 딱 하나 갖게 된 관념이라고, 그러니까 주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딱 정확하게 있죠.
진짜 나라면, 내가 고객이라면 나를 믿, 저희 과순이네 과일을 믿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아니, 이렇게 하는데 <laughs> 아 이렇게 진짜
당연하지.
Good night, 잘 자.
솔직하게 하고 이 솔직한 만큼 당당함이 나올 순 없거든요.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우리는 진짜 맛이 없으면 맛없다고 하거든.
맞아.
꿈에 걸친 불빛도
이거 그냥 가져가시지 말라고.
맞아요.
응.
너를 위로해 줄 거야.
만약에 과일을 사실 때, 어, 뭔가 막 이게 맛있나?
힘듦 슬픔
안 맛있나? 를 고민을 하신다면 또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느낌?
어.
왜냐면 다 먹어보고 사니까 누나들이.
거야.
예, 저도 오늘
맞습니다.
지친 어깨
먹어보니까 맛있어요. <laughs> 누나들이 맛있다고 먹어보라고 하는 건 다 맛있었어요, 진짜로.
그쵸. 근데 진짜 맛이 없는 것도 존재하죠.
예. 근데 진짜 맛이 없는 것도 많아요.
그쵸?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누나들이 직접 먹어보고 사는 거에서는 거기서 이제 나오는 아까 누나도 말했듯이 당당함,
자신감.
자신감.
자신감
그쵸.
행복을 너에게
믿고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 아주 기쁩니다.
오늘 수고하셨어요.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람이야.